웨이터 가드라는 기술로 갈 건데 상대 델라히바를 잡아주시고 무릎 피해주죠. 나머지는 똑같습니다. 언더훅 만들어주시고 가져왔어요. 그리고 이제 저희가 X가드로 만들면 좋은데 이번에는 상대가 리액션이 좋아서 그러니까 상대가 잘하는 사람이면 자기가 왜 위험한지 알고 있어요. 이 다리가 떠있기 때문에 자기가 모든 공격을 당한다는 걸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이 발을 바닥에 붙이려고 합니다. 그렇죠. 이렇게 깔리죠. 이러면 지금은 조금 위험합니다. 제가 아까보다 조금 상대가 수직에 있기 때문에 저랑 수직에 있는 상태에 있기 때문에 제가 조금 더 압박을 당하기가 쉬워요. 네. 왜냐면 지금 몸이 제 손 바깥에 상대 다리가 있죠. 아까처럼 빼기가 쉽지 않습니다. 그러면 제가 한번 멀어줄게요. 네. 왜냐면 다른 기술로 나가야 되기 때문에 상대 발이 바닥에 닿는 건 어쨌든 좋지가 않습니다. 상대가 목이 뜨죠? 그리고 무엇보다 목빗을 뜯을 수가 있죠. 상체를 좀 깔 이때부터 제가 위험해지기 때문에 이 발이 바닥에 닿게 하면 안 돼요. 근데 이제 상대가 제가 기울였을 때 발을 바닥에 붙이려고 온다. 이때 이제 카운터 칠 수 있습니다. 이때 저희가 오른손이 밑으로 들어가시면서 왼쪽 다리가 여기 걸리셔야 돼요. 여기 상대 오금 쪽에 걸려있던 다리가 제가 이 언더훅 델라히바 잡고 있는 다리로 와주실 거예요. 그러면서 쭉 돌아보시겠습니다. 오른발은 여기 상대 힙 쪽을 잡을게요. 오른손이. 그리고 제가 이런 식으로 상대가 얹어질 수 있게 제 손을 위로 당겨주시면 발이 떠있는 상태로 저한테 얹어집니다. 상대가 제 프레임 위에 저랑 수직으로 놓여있으면 제가 sweep시키기가 너무 좋아요. 저한테 딱 실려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제가 위로 아래로 뭐 옆으로 흔들 수가 있습니다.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그래서 네, 잡아주시고 기울였죠? 이렇게 제 반대쪽 어깨로 딱 지탱하고 있는데 상대가 발을 붙이려고 옵니다. 그러면 이쪽으로 걸어줄게요. 네, 저희가 좀 더 몸 말리기 쉽게 오른손을 먼저 상대 다리 쪽에 걸어주시고요. 계속 돌아보시겠습니다. 여기 왔을 때 힙으로 바꿔줄게요. 그러면 저희 딱 위에 얹혀집니다. 네. 지금 보시면 발이 바닥에 뭐 닿을 수는 있지만 발바닥이 땅에 닿아 있거나 무게가 실려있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 저한테 딱 얹어져 있습니다. 지금 저 너무 편하거든요. 여기까지 와주시고 여기 오셨으면은 그냥 별거 없습니다. 앞으로 그냥 뻥 차시면 sweep입니다. 이건 이제 뭐 여러 가지로 마무리할 수 있죠. 여기서 그냥 힙 가시면 되고요. 아니면 뭐 압박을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over under pass로 가실 수 있어요. 마무리는 저희가 개인적으로 해보시고요. 내가 만약에 압박에 자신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왔을 때 목깃 잡고 있잖아요. 그냥 무릎을 그냥 쭉 넣으세요. 그럼 그냥 끝납니다. 그냥 쭉 넣으면 끝나요. Over under 할 줄 아시는 분들은 over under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제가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아, 참고로 이걸 허리가 안 좋으신 분들은 그 첫 번째, 두 번째 기술 하겠습니다. 이거 허리가 안 좋으면 깔렸을 때 조금 무리가 갈 수 있어요. 그래서 허리 괜찮으신 분들만 하겠습니다. 잡아주시고 기울여주시고 만들었죠? 옆으로 쭉 만들어주세요. 네. 근데 상대가 발을 바닥에 붙이려고 한다. 그러면 먼저 다리에 걸어주시고 여기까지 만들어주셨으면은 상대 힙 쪽 잡겠습니다. 벨트 잡으셔도 되는데 웬만하면 저희 힙 쪽 도복이 네, 딱 맞으시면 돼요. 그리고 이때 지금 한번 오른손 들어볼래요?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 팔로 당겨 올리고 다리로 밀어줘야 됩니다. 그래야지 상대 다리가 구부러져서 힘을 못 써요. 이게 펴져 있으면 상대가 쭉 깔면서 다리가 이렇게 뜯깁니다, 제가. 네, 그렇기 때문에 당겨 올리면서 걸어주셔야 돼요. 이것도 언더훅 데라히바 잡듯이 제가 다리 잡고 있으면 좋아요. 네. 이러면 지금 딱 뭐 오른발 움직여 보시겠어요? 움직일 수가 없죠. 그냥 허영처럼 앞으로 날아갑니다. 왼손 상대 칼라 잡아주시고요. 그냥 그대로 오른발이 위로 올라오시면 돼요. 오른발이 위로 올라오시면 될 것입니다. 네, over under 할 줄 아시는 분들은 over under를 마무리하면 좋아요. 네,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시작!